네, 안녕하세요. 주영길 세무사 공인회계사 한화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2018년 12월 달력을 보셨죠? 네, 한 해가 마무리되고 곧 부가가치세 2기 확정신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연말이 가기 전에 내년도 부가가치세 신고를 위해서 준비해야 할 사항들, 그리고 소득세 신고와 관련된 것도 일부 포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국민연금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60세까지 국민연금을 납부하기 때문에 만 60세가 넘으면 국민연금을 가입할 수가 없죠. 그래서 58년생은 금년 12월 안에 국민연금을 가입하시는 것이 본인들한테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국민연금은 대한민국이 존속하는 한 매달 나오겠죠. 다른 친구들도 연금이 나오는데 내 통장에도 연금이 당연히 나오면 더 좋죠. 이미 생일이 지난 1월에 생일이 지난 분들, 또 지난달까지 생일이 지난 분들은 이미 만으로 60세가 넘었죠. 그분들도 사실상 금년에 근무를 했다면은 그 당시 그 시간이 그 근무했던 때가 만 60세가 안 됐다면 아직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국민연금에 꼭 가입하셔서 연금을 꼭 받으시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해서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용하시는 사업과 관련해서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를 꼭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등록하시면은 국세청에서 자동으로 수집을 해서 홈택스에 올려놓게 되죠. 그러면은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등록. 그럼 어떤 신용카드를 등록하느냐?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하는 것이죠. 근데 사업용 신용카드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사용하고 계시는 카드를 사업용으로 쓰시면서 그 카드를 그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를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카드 수는 무려 50개까지, 50매까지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 카드가 여러 장이라고 해서 문제될 건 없겠습니다. 등록을 하시면은 등록한 달부터 사용 내역이 3개월 단위로 국세청 홈택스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그 자료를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용 계좌가 있는데요. 사업용 계좌는 부가가치세하고 직접 관련은 안 되지만은 소득세와 직접 관련이 되겠죠. 근데 사업용 계좌도 마찬가지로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원래 사업용 계좌 등록 의무는 복식부기 의무자만 해당되죠. 그런데 사업을 하다 보면 내가 언제 복식부기가 될지 그걸 미리 예측하기도 바쁠 수도 있고, 실제 하다 보면은 막상 복식부기가 됐는데도 사업용 계좌를 등록 안 하면은 많은 가산세가 붙게 되죠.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지 않으면은 총 매출액에 대해서 가산세가 붙게 됩니다. 보통 1000분의 1 이렇게 붙죠. 사업용 계좌를 꼭 등록하라고 권하는 이유는 그러한 가산세도 있지만은 만약의 경우에 본의 아니게 매출액을 누락했을 경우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면은 사업용 계좌에다 등록을 했고 또 그 사업용 계좌에 누락된 매출액을 입금을 받았다면은 그 금액은 가산세를 적용받을 때 상당히 우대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산세가 사실은 적지가 않죠. 가산세를 절반 정도 감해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용 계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58년생인 분들이 들어야 하는 국민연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홈택스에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 이런 카드를 등록하는 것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업하실 때 쓰는 통장을 사업용 계좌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용 계좌나 신용카드는 특별히 따로 발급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따로 발급받지 않고 그대로 쓰고 계시는 신용카드, 쓰고 계시는 통장을 등록하여도 됩니다. 아울러 사업용 계좌는 사업자 등록이 여러 개 갖고 계신 분들은, 사업자 등록이 여러 개 있는 분들은 그 사업자 등록마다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해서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아울러 이 시간이 너무 길으면은 듣기가 쉽지 않을 테니까 나머지 부분은 부가가치세 신고 관련 두 번째 보내드리는 것으로 저희 사무실, 저는 대전에서 대전세무서 옆에서 개업하고 있고, 저는 직접 세무기장에서부터 양도상속 증여, 그리고 각종 명의신탁주식, 그리고 세무계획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기획하고 직접 처리하고 있습니다.
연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찾으셔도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